안녕하세요. 코딩알려주는 누나예요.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깃허브를 통해서 뭐 어떻게 코드를 올리고 뭐 깃허브 어떻게 setup하는지 저희가 그런 걸 배웠어요. 그죠? 깃허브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내가 깃허브 왜 쓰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번 영상 보고 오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이번 영상은 그겁니다. 코딩알려주는 누나가 그랬어. 깃허브는 코딩을 올리고 버전 관리도 하고 코드를 공유할 수도 있고 협업을 할 수도 있어. 근데 중요한 건 이 협업 어떻게 하냐고. 내가 실제로 회사 갔을 때에 깃허브를 도대체 어떻게 쓸까? 어, 너무 무서워. 어, 깃허브 어떻게 쓸까? 내 선배, 내 선임이 완전 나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자, 실제 회사에서는 깃허브를 어떻게 쓸까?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한 여러분들이 어떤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깃허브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협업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어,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알겠죠? 자, 제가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약간의 role play가 필요해요. Role play, 알겠죠? 자, 일단은 제가 할 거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해봅시다. 자, company project. 음, 이거는 회사의 프로젝트다. 아주 중요하다라는 의미로서다가 제가 company project라고 쓸게요. 자, 그리고 create repository를 했습니다. 내가 우리 회사의 씨이오야. 내가 우리 회사의 프로젝트를 처음에 만들 거예요. 짠! 이제 제가 리더의 이름으로다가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일단 아무것도 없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나는 리더야. 나는 우리 웹사이트가 어떻게 생길지 대충 내가 감은 있어. 음. 이렇게 navbar 하시고 또 내가 뭐 메인, 어, 우리 웹사이트는 삼 등분을 할 예정이야. 뭐 이런 식으로. 또 뭐가 있지? 어, footer 이런 식으로 내가 삼 등분을 하겠다. 어. 자, 제가 코드를 굉장히 개차반으로 써놨는데 이거 개차반 괜찮습니다. 왜냐? 우리에게 format document가 있으니까. 어, 이거 확장자 다운 안 받으신 분은 확장자 다운을 받아주세요. 이거 확장자 어디서 받느냐? 여기 extension에 가셔서 Prettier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Prettier 그러면은 자동으로 코딩을 포맷을 해줘요. 여러분들이 개차반으로 쳐도 알아서 포맷하러 해주신다 이 말입니다. 음. 자, 나는 이제 리더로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죠? 그리고 나는 리더로서 navbar를 만들 거야. Leader is in charge. 나는 이거를 만들겠어. 어, 이렇게 해놓은 상태예요. 음. 자, 이제 요 소스 코드를 나는 이 깃허브에 올리고 싶어. 여기에 올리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저번에도 배웠듯이 이런 식으로 new terminal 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어, git init, 처음이니까 git init을 해주시고 그리고 git add 점 어, 파일을 어떤 파일을 더할지 찾아보시고 그리고 git commit 어, 이제 history를 만들어 줄 거예요. first commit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음.
이 상태에서 이제 push하기 전에 얘랑 얘랑 연결고리를 만들어줘야죠. 너, 너, 연결고리. 그죠? 연결고리인 remote로 연결고리를 싱 넣어주고 그리고 git push origin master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소스 코드가 올라갑니다. 지금 이 과정이 익숙치 않은 친구들은 제 다 전 영상 꼭 보셔야 돼요. 알겠죠? 제 전 영상에 요거 다 설명해드렸습니다. 자, refresh 하면은 어, 이제 우리의 프로젝트가 딱 나와 있죠. 자, 이 회사에서 신입이 들어옵니다. 이제부터 롤플레이 시작이에요. 우리 회사에 신입이 들어왔어요. 어, 신입이 어, 선배님, 저는 뭘 해야 될까요? 이러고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주느냐 이겁니다. 야, 이 company 프로젝트가 우리의 회사의 깃허브야. 여기에 있는 코드를 일단 다운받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입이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이렇게 하고 어, 이제 프로젝트를 다운받겠죠. 음. 자, 지금부터 롤플레이 시작입니다. 이것은 이것은 신입의 컴퓨터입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이것은 신입의 컴퓨터입니다. 신입은 요 폴더 안에 우리 회사 프로젝트를 다운을 받을 거예요. 어떻게 받느냐? 요거를 눌러줍니다. 코드 어, 하면 이렇게 어떤 이상한 링크가 있죠? 얘를 복사를 해줘요. copy, 복사. 그리고 나서 해주는 게 git clone 이것. 그리고 폴더 이름은 제가 어, 신입이니까 freshman이라고 할게요. 음. 자, git clone. clone이 뭐죠? 빠빠띠라라. 이 가수 클론 말고 <laughs> clone. 어, 복사하다라는 뜻이죠. 어, 복사를 한다. 어디서부터? 이 repository로부터 어, 소스 코드를 복사를 하는데 어떤 폴더에 넣고 싶니? freshman이란 폴더에 넣을게. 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신입은 이렇게 해서 엔터를 하면은 엔터 하면은 이제 cloning into freshman folder가 되는 거예요. 짠! 마쳤어요. 복사가 끝났어요. 자, 이제 저는 cd 해서 freshman 폴더로 들어갑니다. 이 폴더로 들어간 다음에 code dot 찍게 되면은 짠! index 닷 에이치티엠엘 딱 눌렀더니 헉! 아까 우리 리더가 쓴 코드가 그대로 여기 있네. 어머나, 신기해라. 그죠? 어, 너무 행복합니다. 자, 이제 freshman은 못할 게 없어요. 자, 우리 리더가 부탁합니다. Hey, freshman. 이봐, 신입. 여기 메인 부분을 좀 만들어주지 않겠나? 이런 거예요. 그래서 freshman은 아주 그냥 의기투합, 의, 의욕 뿜뿜 해가지고 여기 이제 밤새 만듭니다. 와, 여기는 어, this is freshman in charge 뭐 이런 식으로 뭐 hello 어, I am making my first project. <laughs> 아무 소리나 막 써볼게.
어, 이런 식으로 열심히 신입이 막 코드를 만들었어요. 막 만들다 보니까 아, 이제 끝난 것 같아, 메인 파트가. 어, 나 내가 우리 우리 선배님이 시킨 거 내가 다 했는데? 이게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소스 코드를 우리의 이제 처음 소스 코드랑 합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바로 이렇게 합니다. 자, 다시 이제 신입은 터미널을 엽니다. 음. 터미널을 열어서 뭘 하느냐? git add 똑같이 해줍니다. 어, 그리고 git commit dash m 어, freshman first commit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git push push origin master 하면은 존나 욕먹는 거야. 어, 존나 욕먹는 거야. 왜냐? 이 마스터라는 건요, 여러분. 우리 회사의 최종 product예요. 우리 회사의 최종 웹사이트란 말이야. 근데 신입이 뭔데? 네가 한 소스 코드를 여기다 올려? 여러분들 신입사원 얼마나 믿으십니까? 어, 인턴 얼마나 믿으세요? 어, 신입사원이 한 코드에 에러가 엄청 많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어, 그거를 우리 웹사이트에 다 올려버려. 우리 웹사이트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죠? 막 서버 다운되고 막, 막 유저 막, 막 이거 뭡니까? 욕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감히 신입사원 주제에 마스터에다가 코드를 넣겠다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 이거는 너무나 큰 위험, 너무나 큰 리스크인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신입사원은 이 마스터라는 최종 branch에 넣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신입사원을 위한 어떤 공간을 하나 새로 파주는 거야. 신입사원을 위한 공간을 새로 하나 파줘요. 어떻게 파주냐? Checkout dash b 어, 신입사원 freshman, 이건 너만을 위한 공간이다 라고 딱 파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아까 우리가 마스터에 있었는데 지금 freshman으로 바뀌었어요. 어, 지금 이거는 마스터가 아니라 freshman을 위한 공간을 새로 파준 거예요. 어, 이렇게 새로 파주면 여기를 아무리 망쳐도 이 우리 회사 최종 product에는 어떠한 영향도 미치기 때, 않, 않기 때문에 여기는 망쳐도 돼, freshman이. 어, 그래서 여기 freshman이 여기 와서 이제 git push, 어, git push origin freshman 여기에다가 올려줍니다. 그래서 엔터 하면은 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또 어떻게 하느냐? 이제 freshman은 다시 웹사이트로 돌아오게 됩니다. 음. 웹사이트로 딱 왔더니, 깃허브로 딱 왔더니 여기 뭐가 나오죠? Freshman had recent push less than one minute ago. 어, freshman이라는 사람이 어, 코, 소스 코드를 freshman 어, 공간에 올렸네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freshman은 여기 와서 이걸 눌러줍니다. Compare and pull request. 음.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멘트를 날려주는 거예요. 어, my, my dear, dear my senior.
Yeah. I finish my part already. <laughs> Already. Please check my code. Thank you. Love you. Love you and sorry. 와. <laughs> 갑자기 왜 빅뱅? I'm so sorry, but <laughs> 어, 어, 이런 식으로 딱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신입사원이 create pull request를 딱 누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pull request라는 게 이런 식으로 딱 생겨요. 이 pull request는 뭐냐면요. 한마디로 마스터에 갈 수 있게 허락해주세요 라는 요청인 거예요. 마스터에 갈 수 있게 pull이 당기잖아요. 당기게, 마스터로 당길 수 있게 허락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나는 리더다. 나는 개발자. 나는 십 년차 개발 리더다. 개발 리더가 이제 다시 여기에 왔어요. 왔는데 어, 여기에 일단은 딱 보면은 branch가 마스터도 있고 freshman도 있죠. 그죠? Freshman. 어. 이제 공간이 지금 두 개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어, 이거를 참고로 branch라고 합니다. 이 공간을 이제 전문 용어로 branch라고 부를게요. 자, 여기 딱 보니까 어, pull request에 일이 하나 또 있네? 뭐지? 띵 클릭을 해요. 딱 봤더니 아, 우리의 freshman님께서 어, first commit을 딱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우리 신입, 아이고 뭘 해놨는지 한번 볼까? 이렇게 딱 열어봅니다. 이러면은 아, 여기에 이제 또 sweet한 메시지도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귀엽다 이러면서. 자, 여기에 freshman이 만들어 놓은 first commit이 있어요. 띵 클릭. 딱 보니까 아이고 우리 신입이 이 부분을 더해놨구나 이렇게 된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review change를 이제 요청을 하는 거고 어 만약에 이거 음 이건 괜찮은 것 같아. 어 시, 이제 이제 시니어 입장에서 용서가 돼. 요 정도면은 어, 요 정도면 우리 웹사이트에 올려도 될 것 같아. 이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 선배님이, 우리의 리더님께서 이걸 눌러주십니다. Merge pull request. Merge. 이제 합쳐주겠다. 자, 이 버튼에는 엄청나게 많은 책임이 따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걸 누르는 순간 신입의 코드가 이제 실제 마스터에 합쳐지게 되면서 이제 이게 새로운 product가 되는데 중요한 건 이게 에러가 있을지 없을지는 아무도 몰라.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십 년차 개발자 리더에게 엄청난 책임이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는 요거를 클릭하기 전에 한숨을 한번 쉬고 deep breath 하고 클릭! Merge pull request. 오케이, confirm. 짠 하면 이렇게 보라색이 나오면은 merged. 어, 완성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코드로 돌아가 볼까요? 코드로 돌아오니까 와, 여기가 바뀌었어요. Freshman의 first commit으로 바뀌어 있죠? 그리고 코드를 열면은 짠! 이런 식으로 이게 리더의 버전과 이 그 뭐냐 freshman의 버전이 합쳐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의 최종 product가 되는 거예요. 와.
자, 여기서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저는 리더예요. 참고로 리더도 놀고만 있겠습니까, 여러분? 리더도 뭔가 개발을 하고 있었겠지. 하하, 호호, 예, keep doing. 이런 식으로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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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비티에스 짱, 응, 짱 이런 식으로 막 열심히 리더도 개발을 하고 있던 중이었어요. 있던 중에 이제 freshman이 commit을 하고 이게, 이게 딱 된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여기 이제 최종 소스 코드가 있어요. 근데 이 최종 소스 코드가 지금 내가 하고 있던 소스 코드랑은 버전이 완전히 다르죠. 어, 나는 여기에 새로운 내용도 있고 나는 근데 메인에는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 그죠? Freshman이 만들어 놓은 내용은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이런 상태에서 이 리더가 계속 소스 코드를 개발을 하게 되면은 이 둘 사이의 버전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어, 너무나도 먼 길을 가고 있어. 우리는 일치할 수 없어. 이런 식으로 너무나 멀리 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스터에 변화가 띵 생기면은 모두가 pull이라는 걸 해줘야 돼요. 당겨주다. 그러니까 마스터에 있는 소스 코드랑 동기화를 시켜줘야 돼요. 동기화를. 어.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주느냐. 동기화 시키는 작업 지금부터 보여줍니다. 엄청난 기술이에요. 자, 어떻게 동기화를 시켜주냐. 일단 첫 번째, 제가 여태까지 해놓은 코드가 있잖아요. 그죠? 이거를 날리면 안 돼. 그죠? 이게, 이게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얘를 저장을 해줘야 돼. 그래서 git add dot git commit dash m second commit 이렇게 해서 딱 해줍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는 push는 안 해줄 거예요. 일단 뭘 먼저 해주냐면요. git pull origin master. 마스터 디, master branch로부터 그 새로운 소스 코드를 받아온다. 동기화. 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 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지금? 지금 뭐 이거 신입의 코드가 지금 나에게 들어왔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동기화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신입의 코드가 나에게 왔어요. 그리고 난 여기 또 새로운 코드가 있지. 어. 자, 내가 이제 또 리더로서 또 이 부분이 또 완성이 됐어. 그러면은 이제 또 뭘 한다? Git push origin master. 짠! 요렇게 되면은 또 여기가 refresh 하게 되면은 이제는 신입의 코드랑 이제 그 리더가 방금 개발한 코드가 이렇게 마스터에 들어가 있게 됩니다. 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코, 이런 식으로 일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신입은 또 다시 pull해서 받은 다음에 또 코드 만들고 또 push하고 pull, push, pull, push, pull, push, pull, push 이걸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회사는 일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소스 코드를 공유도 할 수 있고 협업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개발자로서 remote job이 가능하게 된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어. 일단은 제가 여기에서 쓴 command들 있잖아요. 뭐 checkout dash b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어, 더보기란에 command를 다 정리를 해 놓을게요. 알겠죠? 어, 여러분들 어, 이게 좀 회사 생활하기 전에 좀 이런 식으로 이해를 좀 하고 가면은 여러분들의 시니어들이 하는 말이 어떤 말인지 대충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실제 회사에서의 업무는 이거보다 더 복잡하긴 하겠지만 다 요런 이게 베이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강의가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